네, 안녕하세요. 어, 싱어송라이터 다비라고 합니다. 어, 이번 삼월 오일날 제 첫 이피 앨범 시네마가 발매를 되게 되었는데요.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서 감상을 하셨을 때 마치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고, 또 제가 올해에 레이블을 만들게 되었어요. 이름이 Always인데, Always라는 뜻이 이제 항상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, 또 L 하나 붙이면은 Always, 모든 길들 이라는 이제 의미를 갖게 되는데, 또 그 Always에서 A하고 W를 이제 빼서 약자로 만들면은 또 answer, 답이라는 것에 이제 또 약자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항상 어떤 길을 가든 모든 길을 나아갈 때 어, 그게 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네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레이블을 만들고 첫 이제 앨범인 이제 시네마 앨범이 나오게 되는데 많은 관심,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, 제가 아티스트, 싱어송라이터 다비로서의 행보도 올해에는 정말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고, 또 제가 프로듀서로서도 많은 사랑을 또 받아왔고, 또 헤이즈 누, 특히 헤이즈 누나의 이제 곡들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앞으로도 프로듀서로서의 모습들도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 어, 이번 이천이십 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